대학생의 공통된 고민이 바로 등록금, 교재비, 생활비 등 돈이 필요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소득이 없는 대학생은 은행권에서 무직자로 분류되어 대출 승인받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만 십구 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승인이 가능한 학자금대출 방법 한 가지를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학자금 대출은 신청 절차가 복잡하고 승인 조건이 까다롭습니다. 첫째, 대출 심사가 오래 걸리고 서류 제출이 번거롭다. 둘째, 소득이 없으면 신청이 어려운 경우가 많다. 셋째, 신용점수가 낮으면 승인 거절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어려움 때문에 많은 대학생들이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대출이 아닌 고금리 사채나 대부업체를 고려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할 방법을 활용하면 신용점수 걱정 없이 낮은 금리로 간편하게 학자금 마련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대출이 아닌 거래 개념이기 때문에 향후 추가 대출이 필요할 때 문제없이 승인을 받아보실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본인 명의 휴대폰 이용자라면 누구나 승인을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신용점수가 아닌 통신점수를 보기 때문입니다. 휴대폰 요금을 성실히 납부하셨다면 당일 삼백만 원 미만 현금 해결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이 방법은 정식 등록된 비상금 회사를 통해 진행이 가능하며 신청할 수 있는 링크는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놓도록 할 테니 당일에 급하게 돈이 필요하신 분들은 방문하셔서 고객센터로 문의 후 해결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돈이 필요할 땐